나비의 집. 내가 어린 소녀였을 때 일입니다. 나는 꿈틀거리는 작고 까만 벌레를 발견하였습니다. 나는 그 벌레를 배가 고파 먹이를 찾는 새로부터 구해주었습니다. 나는 그것을 넓고 푸른 나뭇잎에 조심스럽게 얹어 집 안으로 가져왔습니다. 할아버지는 그것이 곧 나비가 될 애벌레라고 일러주셨습니다. 할아버지와 나는 엉겅퀴 잎사귀 위에 애벌레를 올려놓고 빈 병 속으로 조심스럽게 넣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다음에 무엇을 해야 할지 잘 알고 계셨습니다.
어, 내가 꼭 너만 했을 때 나비 한 마리를 키웠단다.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 할아버지가 나처럼 어리셨다는 건 정말 신기하였습니다. 제가 그때 있었다면 우린 아주 좋은 친구가 되었을 거예요. 하고 내가 말하자 할아버지는 조용히 웃으셨습니다.
<laughs> 어쨌든 내 생각대로 되었구나. 우린 지금 제일 좋은 친구 사이니까.
할아버지의 방으로 올라가 우리는 상자 하나를 찾아내었습니다. 나는 상자 옆을 뚫어 창을 만들고 그물로 막았습니다. 그런 다음부터 상자 안을 들여다볼 때마다 애벌레가 나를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애벌레는 무엇을 보고 있는 걸까? 자기를 보고 있는 아주 크고 낯선 사람의 얼굴일까? 그리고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여러 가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애벌레가 커서 떠나기 전에 집을 예쁘게 꾸며주고 싶어요. 내가 말했습니다. 할아버지와 나는 색종이에 꽃을 그렸습니다. 보라색 국화꽃, 금잔화, 불꽃처럼 밝은 라타나, 그리고 엉겅퀴를 그렸습니다. 우리는 정원에서 주워온 잔가지를 상자 안에 넣어주었습니다. 애벌레는 그 가지 위에서 산책을 하고 나비가 되었을 때 날개를 말릴 수 있을 겁니다.
할아버지는 애벌레가 고치를 짓고 매달릴 수 있도록 종이를 다는 때를 알려주셨습니다. 나는 애벌레의 집안에 테이프로 종이를 붙여주었습니다. 얼마 후 애벌레는 바깥 세상으로부터 자기를 숨겨주는 고치 속에서 편안히 쉴 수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나비가 좋아하는 꽃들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나비들이 휴식을 취하고 달콤하고 시원한 꿀을 마실 수 있는 꽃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상자 안에 예쁜 꽃 그림들을 풀로 붙였습니다. 상자 뚜껑에는 하늘도 그려 넣었습니다. 파란 하늘에는 작고 하얀 솜구름이 떠 있고 초록색 나무들이 조용히 흔들리는 그림이었습니다. 애벌레가 상자 안에 있는 동안 편안하게 껴안아주는 것처럼 보이도록 무지개를 그렸습니다. 우리는 상자 안에 애벌레를 넣고 그림을 그린 뚜껑을 닫았습니다. 그물창으로 상자로 된 집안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꽃과 하늘, 그리고 조용히 자라는 애벌레가 보였습니다. 나는 날마다 나뭇잎을 먹이로 주면서 애벌레가 자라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마술을 부리는 것 같이 애벌레는 고치 속에서 자라 스스로 모습을 바꾸었습니다. 그런 다음 고치 밖으로 나와 구겨진 날개를 늘어뜨리고 잠시 쉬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애벌레는 나비가 되었습니다. 누군가 실수로 물감 방울을 떨어뜨린 것처럼 주황색, 검은색, 그리고 갈색의 점박이었습니다.
오, 예쁜 아가씨 나비가 되었구나.
하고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때가 되었다.
그 말씀은 나비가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놓아줄 때가 되었다는 뜻이었습니다. 눈물이 나는 것을 꾹 참았습니다. 처음부터 나는 이런 날이 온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정말 그날이 왔습니다. 할아버지는 내 손을 잡으셨습니다.
울고 싶으면 울어. 그것이 어떤 마음인지 나는 안단다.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이제 나는 그 어렸던 봄날의 할아버지만큼 나이가 들었습니다.
나는 할아버지가 살던 바로 그 집에 그대로 살고 있습니다. 정원에는 국화꽃, 금잔화, 불꽃처럼 밝은 라타나가 활짝 피어 있습니다. 그리고 엉겅퀴도 피어 있습니다. 매년 봄이면 나비들이 찾아옵니다. 나비는 꽃처럼 하늘하늘 춤을 춥니다. 내가 산책을 하면 나비들이 예쁜 날개를 펄럭이며 몰려듭니다. 때로는 내가 꽃이라도 되는 양 내게 내려앉기도 합니다. 이웃 사람들은 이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우리 집 꽃도 할머니네 것과 똑같아요.
이웃 사람들은 우리 집에 놀러 올 때마다 이렇게 말합니다.
나비가 찾아오도록 엉겅퀴도 심어봤지만 오지 않았어요. 할머니네 정원에만 나비들이 가을 낙엽처럼 가득하단 말이에요. 정말 이상한 일이에요.
그 말에 나는 조용히 웃습니다. 사실은 조금도 이상한 일이 아니거든요. 상자를 가지고 밖으로 나와 뚜껑을 열었습니다. 처음으로 따뜻한 햇빛을 받고 파란 나무를 처음으로 보고 날개에 스치는 산들바람을 처음으로 느낀 나비는 조금씩 몸을 떨었습니다. 하늘로 날아오른 나비는 무화과 나뭇가지에 잠시 앉아 쉬었습니다. 나와 할아버지는 나비가 날아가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안녕.
안녕.
나는 나비들이 그들의 할머니의 할머니, 그 할머니의 할머니가 어떻게 배고픈 새로부터 구원을 받았는지 서로 얘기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소녀가 할머니를 위해 집을 만들어 주었어.
나비들은 하늘을 날며 서로 이야기할 겁니다.
정원이 그려진 상자 속에서 우리 할머니가 편히 쉴 수 있도록 해준 것을 우리는 알고 있어. 이분이 바로 그 소녀지만 지금은 할머니예요. 오래전 우리 할머니에게 주었던 사랑을 돌려주기 위해 우리가 매년 봄이 되면 할머니를 찾아오는 거예요.
나에겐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나는 그 이유를 알고 있습니다.